안녕하세요. 수이차사기사이2 3입니다 오늘 은 기아 더뉴 소렌토 디젤 2륜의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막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구매 상관없이 고객 중고차 매입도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아 더뉴 소렌토 디젤 2륜의 프레스티지 2020년식 2019년 7월 경유 보통 흰색에 97,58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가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워서 깨끗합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키로수 97,500km입니다. 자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조호석 방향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캔들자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자루밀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자 기아 더뉴 소렌토 디젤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양초통포시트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대비 들어가 있고 차서 이탈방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기 2사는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w 차 e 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번매직 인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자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연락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고요. 차량 구매 관련 없어도 고객 중고차 매입 가능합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db손해보험사 키로수는 97,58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아 더뉴 소렌토 디젤, 이륜의 프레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더뉴 소렌토, 9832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매트인데요 블랙그레이, 브라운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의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수입차 싸게 다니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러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서재도 말씀드렸지만 차량 구매 상관없이 고개 충고차 매입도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